동작 캘린더 동작구 주요 행사 십일월 동작구 주요 행사 역사 탐방으로 알아보는 동작 일자 십일월 일일부터 이일까지 시간 십오 시 장소 노들역 삼 번 출구 문의 영칠영칠 영사오삼영이 서한정 작가와의 만남 일자 십일월 일일 시간 열 시 장소 김영삼 도서관 문의 영칠영칠 영사사육일삼 동작 키즈 카페 사당 삼동점 오감놀이 일자 십일월 일일 십오일 시간 열 시부터 열 시 사십오 분까지 열여덟 개월에서 스물다섯 개월까지 열 시 오십 분부터 열한 시 삼십오 분까지 십 개월에서 열일곱 개월까지 다섯 개월에서 열두 개월 오감 발달교실 기간 십일월 일일부터 십오일까지 매주 수요일 시간 열 시부터 열한 시까지 문의 건강증진과 영이팔 영구오칠오 고혈압 당뇨교실 일시 십일월 일일부터 십일월 이십일까지 매주 수요일 십사 시부터 십오 시까지 장소 보건소 삼 층 소회의실 문의보건의학과 영이팔 영구사팔팔 디지털 금융범죄 예방 접수 십일월 이십일 월요일까지 일시 십일월 이십팔일 화요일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문의 오십 플러스 센터 영이일구 팔칠영오 일 인 가구 반찬 포장 봉사자 모집 일시 십일월 이십구일까지 매주 수요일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문의 동작구 가족센터 영칠영칠영삼구영칠영영 반려동물 애착인형 제작 일자 십일월 이일 시간 십삼 시 장소 동작문화복지센터 소회의실 문의 동작문화원 영이팔이팔오영영 역사탐방으로 알아보는 동작 일자 십일월 일일부터 이일까지 시간 십오 시 장소 상도역 이 번 출구 문의 영칠영칠 영사오삼영이 동작키즈카페 상도 이동점 신체놀이 기간 십일월 삼십일까지 매주 목요일 시간 열 시 십 분부터 열 시 오십 분까지 열다섯 개월에서 스물네 개월까지 열한 시부터 열한 시 사십 분까지 스물다섯 개월에서 서른여섯 개월까지 시니어 디지털 활용 교육 일자 십일월 이일 구일 십육일 이십삼일 시간 열 시 장소 신대 박누리 도서관 문의 영칠영칠 영사삼육삼칠 청소년 평화활동 평 상 시 일자 십일월 삼일 십일 십칠일 시간 십칠 시부터 이십 시까지 대상 십사 세부터 십육 세까지 문의 사당 청소년 문화의 집 영이오구영이삼일 솔밭 공동육아 그라운드 일자 십일월 삼일 십일 십칠일 이십사일 시간 십육 시 문의 사당솔 도서관 칠십억 칠천이백사만 사천이백사십 생생문화재 충효 어울마당 일시 십일월 사일 십일일 십사 시 장소 총신대학교 콘서트홀 문의 동작문화원 영이팔이팔오영영 동작행복 암행어사 일시 십일월 사일 십팔일 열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대상 구 세에서 십삼 세까지 문의 동작청소년 문화의 집 영이팔육칠구칠일 사 차 산업 엠에이케이알 및 진로교육 일자 십일월 사일 십팔일 시간 십사 시부터 십칠 시까지 대상 만 십 세에서 십오 세까지 스무 명 문의 사당 청소년 문화의 집 영이오구영이삼이 반려견 프로그램 기간 십일월 사일부터 십일월 이십오일까지 매주 토요일 시간 열 시부터 열한 시 반까지 행동교정 십삼 시부터 십사 시 삼십 분 산책 문의시설관리공단 영칠영칠 영사오영구일 너와 나의 같이 같이 일자 십일월 사일 십일일 십팔일 이십오일 시간 십삼 시 장소 김영삼 도서관 문의 영칠영칠 영사사육일오 허브와 함께 힐링타임 일자 십일월 오일 시간 열 시 반부터 열두 시까지 장소 육아종합지원센터 오 층 문의 영칠영칠일 육삼일 사칠삼 독후활동 미보아인의 이야기 일자 십일월 오일 시간 십사 시 장소 신대박누리 도서관 문의 영칠영칠 영사삼육삼오 독후활동 우리들의 이야기 일자 십일월 오일 시간 십육 시 장소 신대박누리 도서관 문의 영칠영칠 영사삼육삼오 메타버스 수강생 모집 접수 십일월 육일까지 대상 육십 세 이하 공인 장소 고려직업전문학교 미래관 이 층 이백일 호 문의 영이팔일 영칠오육영 디지털 금융범죄 예방 접수 십일월 이십일 월요일까지 일시 십일월 이십팔일 화요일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문의 오십 플러스 센터 영이일구 팔칠영오 노년기 낙상 예방운동 일시 십일월 육일부터 이십칠일까지 매주 월요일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장소 동작문화복지센터 체력단련실 문의 동작문화원 영이팔이팔오영영 부모자녀 상호작용 프로그램 일시 십일월 칠일부터 십이월 십이일까지 매주 화요일 십삼 시 삼십 분부터 십육 시까지 대상 만 십이 세 이하 자녀 다문화 가족 문의 동작구 가족센터 영칠영칠 영삼구영구육오 자녀 소통 방법 일자 십일월 칠일 시간 열 시 장소 까만돌 도서관 문의 영칠영칠 영사오육육칠 명상힐링 요가 일자 십일월 팔일 시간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장소 스페이스 살림 다목적 홀 문의 동작구 가족센터 영칠영사구일 팔오영영오 동작키즈카페 대방동점 원예놀이 일자 십일월 팔일 시간 십오 시 삼십 분부터 십육 시 십 분까지 육 세 십육 시 이십 분부터 십칠 시까지 칠 세 클래식 음악 맛집 기간 십일월 팔일부터 십이월 육일까지 매주 수요일 시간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문의 평생학습관 영이팔 영구구이팔 처음 만나는 서양미술사 일자 십일월 일일 팔일 십오일 이십일 시간 열 시 장소 까만돌 도서관 문의 영칠영칠 영사오육칠일 자기 아이 이야기 일자 십일월 구일 십육일 시간 열 시 장소 사당솔 도서관 문의 영칠영칠 영사사이사영 영어 그림책 읽기 일자 십일월 구일 십육일 이십삼일 시간 십오 시 삼십 분 장소 까만돌 도서관 문의 영칠영칠 영사오육육팔 동작구립합창단 제이십 회 정기연주회 일자 십일월 십일 시간 십구 시 장소 원불교소 태산기념관 소태산홀 문의 영이팔 영구칠칠사 나눔 한마당 바자회 일자 십일월 십일 시간 십일 시부터 이십일 시까지 장소 사당종합사회복지관 문의 영이오구칠삼칠영 아리아 경품 이벤트 일자 십일월 십일일 시간 십삼 시부터 십칠 시까지 장소 상도 전통시장 문해 경제정책과 영이팔 영일칠팔 상인회 영이팔 이사삼칠사칠 만약에 챌린지 일자 십일월 십일일 시간 십사 시부터 십육 시까지 문해 동작 청소년 문화의 집 영이팔 육칠구칠일 청소년 어울림마당 일자 십일월 십일일 시간 십칠 시부터 십구 시까지 장소 사당 청소년 문화의 집 문해 영이오구영이삼일 패밀리 셰프 온라인 일자 십일월 십일일 이십오일 시간 열 시부터 열두 시 삼십 분까지 문해 동작구 가족센터 영이오삼삼삼오영육 성공아이 학부모 특강 일자 십일월 십일일 시간 열 시 장소 구청 오 층 대강당 문해 교육미래과 영이팔 영구일구 오엔 피와이엔티 진학특강 일시 십일월 사일 십일일 토요일 십삼 시부터 십사 시 사십 분까지 대상 육 세에서 칠 세 장소 동작입시지원센터 문해 영이팔 이구삼일구팔 부모 코칭 교육 일자 십일월 십일일 시간 열 시 삼십 분부터 십일 시 삼십 분까지 장소 보건소 이 층 보건교육실 문해 건강증진과 영이팔 영구오칠오 동작키즈카페 흑석동 이호점 스팀메이커 일자 십일월 십일일 시간 십오 시 십 분부터 십오 시 오십 분까지 십육 시 십 분부터 십육 시 오십 분까지 대상 육 세부터 칠 세까지 그림책 독후활동 일자 십일월 십이일 시간 십사 시 장소 동작센터 도서관 문해 영칠영칠 영사오일영육 어윤정 작가와의 만남 일자 십일월 십이일 시간 십사 시 장소 신대박누리 도서관 문해 영칠영칠 영사삼육삼오 맞춤형 건강상담의 날 일자 십일월 십삼일 이십칠일 시간 십삼 시부터 십칠 시까지 문해 건강증진과 영이팔 영구사삼삼 동주민센터 청소년 평화활동 유스피스 일자 십일월 십사일 이십일일 시간 십육 시 삼십 분부터 십구 시까지 대상 십이 세에서 십삼 세까지 문해 사당 청소년 문화의 집 영이오구영이삼일 사당이 삼동 주민대상 바자회 일자 십일월 십사일 시간 열 시부터 십육 시까지 장소 사당 이동 주민센터 앞 예정 문해 동작이수사회복지관 영이오구이삼칠일 동작키즈카페 사당 일동점 음악놀이 일자 십일월 십사일 시간 열 시 십 분부터 열 시 오십 분까지 열세 개월에서 스물네 개월까지 열한 시부터 열한 시 사십 분까지 여섯 개월에서 열두 개월까지 문장과 문해력 강연 일자 십일월 십사일 시간 열 시 장소 까만돌 도서관 문해 영칠영칠 영사오육육이 육십 대 시니어 그림책 독후 테라피 일자 십일월 십사일 시간 열 시 장소 신대 박누리 도서관 문해 영칠영칠 영사삼육삼팔 동작키즈카페 상도사동점 블록 레고 동화 일자 십일월 십오일 시간 십오 시 사십 분부터 십육 시 이십 분까지 오 세 십육 시 삼십 분부터 십칠 시 십 분까지 육 세에서 칠 세 중앙대학교 첨단 영상영화제 일자 십일월 십사일부터 십오일까지 장소 김영삼 도서관 문해 영칠영칠 영사사육영구 도서관 부모학교 일자 십일월 십오일 시간 열 시 장소 사당솔 도서관 문해 영칠영칠 영사사이사팔 서정욱 작가 예술명화 일자 십일월 십오일 시간 십구 시 장소 김영삼 도서관 문해 영칠영칠 영사사육일오 자치회관 프로그램 발표회 일자 십일월 십육일 시간 십오 시부터 십육 시 삼십 분까지 장소 씨티에스 아트홀 문해행정자치과 영이팔 영구일삼일 오늘은 내가 요리사 일자 십일월 십육일 이십삼일 삼십일 시간 십사 시 삼십 분 장소 사당솔 도서관 문해 영칠영칠 영사사이사팔 지역문화 콘텐츠 활성화 전시 기간 십일월 십오일부터 십이월 십일까지 장소 김영삼 도서관 삼 층 글타래존 문해 영칠영칠 영사삼삼일삼 내 맘의 모임 챙기기 온라인 일자 십일월 십칠일 시간 열 시부터 열한 시 사십 분까지 대상 유아 및 초등학생 아동 양육자 문해 동작구 가족센터 영이오구구삼삼육영 여행을 통한 자아찾기 일자 십일월 십칠일 시간 십구 시 장소 김영삼 도서관 문해 영칠영칠 영사사육일오 청소년 정책 제안회 일자 십일월 십팔일 시간 십사 시부터 십육 시까지 장소 스페이스 살림 다목적 홀 문해 동작 청소년 문화의 집 영이팔 육칠구칠일 정답인 작가 기후환경 일자 십일월 십팔일 시간 열 시 장소 김영삼 도서관 문해 영칠영칠 영사사육일구 그림책 역사 수업 일자 십일월 십팔일 시간 열 시 장소 대방어린이 도서관 문해 영칠영칠 영사사삼영이 샘터 놀이터 함께 나누고 만들기 일자 십일월 십팔일 시간 십사 시 삼십 분 장소 동작센터 도서관 문해 영칠영칠 영사오일영육 생일 아샤드가 들려주는 아랍문화 일자 십일월 십팔일 시간 십오 시 장소 까만돌 도서관 문해 영칠영칠 영사오육육삼 우리 동네 공연장 마이너스 아카 콘서트 일자 십일월 십팔일 시간 십오 시 장소 사당솔 도서관 문해 영칠영칠 영사사일팔 이야기로 만나는 근현대사 일자 십일월 십팔일 시간 십일 시 장소 대방어린이 도서관 문해 영칠영칠 영사사삼영이 위기가족 자녀 미술치료 기간 십이월 삼십일일 일요일까지 대상 육 세에서 십삼 세 자녀 시간 평일 십삼 시에서 십팔 시까지 토요일 열 시부터 십삼 시까지 문해 동작구 가족센터 영이오구구삼삼육영 나의 첫 드론 체험 일자 십일월 십구일 시간 열 시 장소 까만돌 도서관 문해 영칠영칠 영사오육육구 청소년 서포터즈 일자 십일월 십구일 시간 십육 시 장소 신대박누리 도서관 문해 영칠영칠 영사삼육삼육 감정코칭 자녀 교육 일자 십일월 이십일 이십일 이십사일 시간 열 시 반부터 열두 시 반까지 대상 X세대 엄마 천구백육십오 년생부터 천구백팔십 년생까지 문해 동작구 가족센터 영칠영사구일 팔오영영구 스마트폰 영상 만들기 모집 십일월 이십일 월요일까지 교육 십일월 이십구일 수요일부터 십이월 이십일 수요일까지 문해 오십 플러스 센터 영이일구 팔칠영오 동작구민체육센터 풋볼 아카데미 신규 접수 일자 십일월 이십일일 시간 아홉 시 문해 동작구민체육센터 영이팔사구영일영영 청소년 평화활동 유스피스 시간 십구 시부터 이십일 시까지 장소 사당청소년 문화의 집 일자 십일월 십사일 이십일일 대상 초등학교 오 학년 육 학년 보호자 문의 사당청소년 문화의 집 영이오구영이삼일 나만의 솜인형 만들기 일시 십일월 이십일일 이십팔일 열 시 장소 까만돌 도서관 문의 영칠영칠이영사오육육팔 육십 대 시니어 그림책 테라피 일자 십일월 이십일일 시간 열 시 장소 신대방누리 도서관 문의 영칠영칠이영사삼육삼팔 제사회 동작구립 소년소녀합창단 정기연주회 일자 십일월 이십일 시간 십구 시부터 이십 시 삼십 분 장소 씨티에스 아트홀 문의 영이팔이영이구사오 청소년 평화토크 콘서트 일자 십일월 이십일 시간 십칠 시부터 이십 시까지 장소 사당청소년 문화의 집 문의 영이오구영이삼일 흑석체육센터 어린이 축구교실 신규 접수 일자 십일월 이십일 시간 십사 시 문의 흑석체육센터 영이팔이삼이칠삼 뮤지컬 인문학 기간 십일월 이십일부터 십이월 십삼일까지 매주 수요일 시간 십구 시부터 이십 시 삼십 분까지 문의 평생학습관 영이팔이영구구이팔 사당문화회관 발레 스트레칭 신규 접수 일자 십일월 이십삼일 시간 아홉 시 문의 사당문화회관 영이오팔팔사일일 동작키즈카페 신대방 이동점 미술 퍼포먼스 일자 십일월 이십삼일 시간 십육 시부터 십육 시 사십 분까지 오 세에서 육 세 십칠 시부터 십칠 시 사십 분까지 칠 세 상도스포츠클럽 우쿨렐레 신규 접수 일자 십일월 이십삼일 시간 십사 시 문의 상도스포츠클럽 영이팔이육이오영영 작품 전시회 일자 십일월 이십삼일 시간 십칠 시부터 십구 시까지 문의 노량진동 영칠영칠영사오육칠이 온라인 독서 포럼 접수 십일월 이십삼일까지 일시 십일월 이십사일 금요일 열 시 문의 오십 플러스 센터 영이일육구팔칠영오 퍼스널 컬러 활용한 이미지 메이킹 일자 십일월 이십삼일 시간 열 시 삼십 분부터 열두 시까지 대상 구 세 이하 자녀 부모 문의 육아종합지원센터 영칠영칠일육삼일사칠삼 동작키즈카페 신대방 이동점 미술놀이 일자 십일월 이십사일 시간 십육 시부터 십육 시 사십 분까지 오 세 십칠 시부터 십칠 시 사십 분까지 육 세에서 칠 세 사당종합체육관 기구 필라테스 신규 접수 일자 십일월 이십사일 시간 십사 시 문의 사당종합체육관 영이오구오육 삼일수영장 아쿠아바이크 신규 접수 일자 십일월 이십사일 시간 아홉 시 문의 삼일수영장 영이오삼오삼삼사일 우리 아이 부모교육 일자 십일월 이십사일 시간 열 시 장소 까만돌 도서관 문의 영칠영칠영사오육육삼 암과 삶의 이야기 일자 십일월 이십오일 시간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장소 삼 층 다목적 회의실 문의 사당오동 영이팔영이칠팔칠 동작키즈카페 흑석동요점 코딩놀이 일자 십일월 이십오일 시간 십오 시 십 분부터 십오 시 오십 분까지 십육 시 십 분부터 십육 시 오십 분까지 대상 육 세에서 칠 세 세상 끝끝 이야기 일자 십일월 이십오일 시간 열 시 장소 까만돌 도서관 문의 영칠영칠영사오육육삼 그림책 읽어주는 책친구 일자 십일월 이십오일 시간 십오 시 장소 김영삼 도서관 문의 영칠영칠영사사육일구 그림책 탐험대 일자 십일월 이십오일 시간 열 시 열한 시 장소 대방어린이 도서관 문의 영칠영칠영사사삼영이 이명현 작가 우주생물학 일자 십일월 이십육일 시간 십사 시 장소 까만돌 도서관 문의 영칠영칠영사오육육팔 일 인 가구 심리상담 일자 십일월 이십칠일 기간 십이월 삼십일일 일요일까지 문의 동작구 가족센터 영칠영칠영삼구영칠영영 동작키즈카페 상도일동점 쿡쿡놀이 일자 십일월 이십팔일 시간 십오 시부터 십오 시 오십 분까지 십육 시 십육 시 오십 분까지 사 세에서 칠 세 동작키즈카페 상도 삼동점 게임놀이 일자 십일월 이십팔일 시간 십오 시 삼십 분부터 십육 시 십오 분까지 육 세 십육 시 삼십 분부터 십칠 시 십오 분까지 칠 세 주민총회 및 성과 공유회 일자 십일월 이십팔일 시간 십팔 시 문의 노량진일동 영이팔영이사영칠 학술 세미나 동작구 정체성 찾기 일자 십일월 이십팔일 시간 십사 시 장소 동작문화복지센터 소강당 문의 동작문화원 영이팔이팔오영영 일 인 가구 반찬 포장 봉사자 모집 일시 십일월 이십구일까지 매주 수요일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문의 동작구 가족센터 영칠영칠영삼구영칠영영 기획특집 반려견도 행복하게 댕댕이와 마음껏 뛰놀고 싶다면 동작 반려견공원 깊어진 가을 날씨가 가족들을 집 밖으로 부른다. 우리 가족인 반려견 또한 마찬가지다. 반려견과 뛰어놀 수 있는 동작 반려견공원이 노량진동에 조성됐다. 반려견공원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란다. 대형견 전용 공간 대형견을 위한 공간이 별도로 마련돼 마음껏 뛰어다닐 수 있어요. 피크닉 테이블 테이블에서 주민들과 서로 이야기를 나누고 정보도 공유할 수 있어요. 댕댕이 삼 대 가족 할머니 멍이 엄마 멍이 아기 동이도 테이블이 참 편한가 봐요. 소형견 전용 공간 우리 댕댕이들 크게 맞는 놀이기구가 있어 오르락 내리락 운동할 수 있어요. 시월 이십구일은 반려동물 문화축제 반려인과 반려동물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축제를 개최합니다. 체험, 상담 등 다양하게 즐겨보세요. 일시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구일 일요일 십일 시부터 십육 시까지 개회식 십삼 시 장소 동작 반려견공원 문의 감염병관리과 영이팔이영일육영영 내용 메인무대 미니운동회 상식 골든벨 행운권 추첨 참여마당 기초위생교육 행동요정 푸드트럭 체험마당 플리마켓 캐리커처 이름표 제작 반려견 프로그램도 기억하세요. 내 반려견이 왜 이렇게 행동할까요? 고민을 한방에 해결해줄 반려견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교육일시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사일부터 십일일 이십오일까지 매주 토요일 교육시간 문제행동 교정 십 시부터 십일 시 삼십 분까지 반려견 산책 십삼 시부터 십사 시 삼십 분까지 교육 내용 문제행동 교정 상담 문제행동 확인 기초실습 페티켓 교육 즐겁게 산책하는 방법 등 문의 동작구시설관리공단 영칠영칠영사오영구일 취약계층 지원 놓치지 마세요. 취약계층의 반려동물 진료비 부담을 덜어드려요. 반려동물과 건강한 삶을 누리세요. 지정병원 구파파 이십사 시 반려동물 검진센터 사당동 디아크 동물종합병원 상도동. 내용 필수진료 이십만 원 및 선택진료 이십만 원. 필수기초검진 예방접종 신장사상충 예방약. 선택 필수진료 중 발견된 질병치료. 문의 감염병관리과 영이팔 영일육영영. 이용방법. 위치 노량진동 이십사 다시 십 번지 유한양행빌딩 맞은편. 주차 노량진 축구장 야구장 주차장 유료. 시간 열 시부터 이십 시까지 사월에서 시월 하절기. 열 시부터 십팔 시까지 십일월에서 삼월 동절기. 매주월 휴무. 주의사항 동물등록증 필참 십삼 세 미만은 보호자 동반 입장 등. 문의 동작구시설관리공단 영칠영칠 영사오영구일. 기획특집 황토길을 조성해요. 황토길을 걸어봐요. 동작구가 관내공원 산책로 일부 구간에 맨발 황토길을 조성한다. 황토길에는 세족장 등 편의시설도 함께 설치된다. 가족 친구 연인과 함께 걸으며 건강도 지키고 힐링의 시간도 누려보자. 올해 세 개소 신규 조성. 이십사 년 여섯 개소 이상 조성 대폭 확대. 십일월 조성 숭의여고 이대 방공원. 십일월 조성 서달산 유아수체험장 가는 길 현충공원. 시월 조성 국사봉 유아수체험장 주변 상도공원. 운영 중 보라매 안전체험관 옆보라매공원 보라매 말광장. 세단장한 공원도 구경오세요. 해당 어린이공원 신대방동 칠백십구 다시 삼과 까치산 마을공원 사당동 삼삼십이 다시 오십칠이 새롭게 탈바꿈했다. 어린이부터 어르신까지 다양한 세대가 즐길 수 있는 공원으로 놀이기구 등을 설치하고 수목을 정비하여 주민들에게 편안한 휴식을 제공할 예정이다. 해당 어린이공원. 무늬만 어린이공원 어린이놀이시설 확충 조성. 까치산 마을공원. 노후화된 공원시설 편안하게 즐기는 운동기구 확충. 일하는 동작 동작은 지금. 주민생활을 한층 더 편리하게. 민원 개선 사례. 상도역 롯데캐슬파크엘 앞. 공공자전거 거치대 추가 설치로 편의 개선. 노들역 앞. 쓰레기 무단투기 혐오시설 등 안전상의 위험 제거. 상도로 육십 길. 노면 표시 정비로 안전한 교통환경 제공. 삼익 경로당. 버드 스파이크 설치로 비둘기 배설물 차단. 상도로 보라매로 여의대 방로 삼십육 길. 가로수 은행나무 열매 처리로 악취 제로. 동작은 지금 일하는 동작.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요? 동작구는 국민들을 위한 사업과 민원 해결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동작구는 국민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국민들의 생활 수준을 높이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이 궁금해하는 주요 사업 진행 상황을 확인할 수 있도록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스프르지오 더 프레티움 아파트 준공인가? 이십일 년 유월 아파트 공사 완료 후 이 년 이상 준공 지연. 사업개요. 위치 사당동 사십이 번지 일대 이스프르지오 더 프레티움. 규모 아파트 열한 개 동 지하 삼 층 지상 십오 층 오백십사 세대 연면적 팔만 팔백삼십오 점 공칠공삼 제곱미터. 공공기여도로 삼천오백십일 제곱미터 소공원 천오백오 점 이공 제곱미터 어린이집 오백팔십팔 점 오공 제곱미터. 추진경과 이천십이 년 구월 십삼 일 정비구역 지정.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구 일 착공신고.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구 일 부분 준공인가 아파트. 측량 결과 등 미부합으로 정비계획 변경 필요. 이천이십이 년 시월 조합 내 분쟁 적극 중재. 측량 결과에 맞게 정비계획 변경. 마이너스 인접부지 옹벽이 공원에 침범한 면적 수정 조치. 마이너스 아파트 남측부로 확대하여 정비구역에 편입 등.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사 일 준공인가 고시. 문의 도시정비과 영이팔 영구칠칠육. 노량진 오구역 관리처분인가 승인. 인허가 처리 기간 여덟 개월 단축. 사업개요. 위치 노량진동 이백칠십 다시 삼 번지 일대. 면적 삼만 팔천십칠 제곱미터. 건축계획 공동주택 칠백이십칠 세대 이백삼십, 지하 오 층 지상 이십팔 층 아홉 개 동 및 부대공시설. 추진경과 십육 년 이월 십일 일 조합 설립인가. 이십일 년 이월 이십육 일 사업시행계획인가. 이십일 년 시월 이십구 일 시공사 선정대우건설. 이십삼 년 구월 이십오 일 관리처분 계획인가. 이십삼 년 구월 이십칠 일 고시. 향후 계획. 이십삼 년 하반기 주민이주계획 수립. 이십사 년 이주 실시 및 건축물 해체 공사 추진. 이십오 년 본공사 착공 추진. 문의 도시정비과 영이팔 영구팔일삼. 신안산선 대림 삼거리역 지하 연결보도 및 출입구 추가 설치. 사업 추진 경제성을 확보하고 국토부와 협의 완료. 사업개요. 위치 신대방동 육백칠 다시 이십칠 번지에서 오백육십오 다시 이십이 번지 시흥대로. 규모 폭 팔 미터 연장 삼백오십 미터 높이 육에서 팔 미터. 추진 경과. 십팔 년에서 이십 년 출입구 원안 설치 요청. 마이너스 국토부 사업기간 연장 불가 및 원인자 부담. 이십 년 오월 서울시 타당성 용역 시행. 마이너스 비씨 분석 결과 경제적 타당성 미확보 추진 불가. 이십일 년 십이월에서 이십이 년 삼월 기술 검토 및 국토부 협의. 마이너스 협의 결과 출입구 설치 비용 부담 시 가능. 이십삼 년 일월에서 칠월 사일 대림 삼거리역 일대 교통체계 개선 대책. 용역 시행 용역 결과 경제성 확보 비씨 일 점 오. 이십삼 년 구월 오일 구월 이십오일 국토교통부와 동작구 협의. 마이너스 지하 육에서 팔 미터 깊이의 지하 연결보도 설치 방식 채택. 향후 계획. 이십삼 년 시월 기본 설계. 이십사 년부터 이십오 년까지 중앙투자심사 및 실시 설계. 이십육 년 착공. 문의 핵심 정책 추진단 영이팔 영일구팔삼. 생생정보 동작 리포트. 열정 뿜뿜. 축제 현장. 밤을 화려하게 수놓은 서울 맥주 판타스틱 페스티벌. 동작을 대표하는 축제로 거듭나길. 마이너스 에스엔에스 홍보단 호미 방부부 상도동. 가을이 되니 다양한 축제가 열렸다. 시월 육일부터 열흘간 맥주 축제가 노량진 축구장에서 열려 첫날 다녀왔다. 축구장을 한가득 채운 대형 축제라 큰 기대감을 가졌다. 축구장을 둘러싼 트랙에서는 수제버거와 초밥, 닭꼬치 등 맥주와 어울리는 음식들이 한가득이었다. 보기만 해도 침이 고이는 음식 중 뭘 골라야 할지 행복한 고민을 하다 맥주와 닭강정을 사서 축제를 같이 즐겼다. 산이, 다나카, 황치열 등 멋진 가수들이 축제를 불태웠다. 중간에 디제이 더블유아이엔디와이의 공연도 열렸는데 순식간에 그 넓은 축제장을 클럽으로 만들어 관객들은 저절로 몸을 들썩였다. 눈과 귀가 행복했던 오늘 축제가 앞으로 내가 사는 동작을 대표하는 축제로 거듭나 볼거리 즐길거리가 더욱 풍성해졌으면 좋겠다. 벌써부터 내년이 기대된다. 주요 출연진 다나카, 황치열, 산이, 정혜진, 브브걸, 김나, 이재훈, 다이나믹 듀오, 이찬원, 코요태, 백지영 등. 우리 동네 고립 고독사 예방하는 첫걸음. 동작구 청년구청장 홍보담당관 배지원. 일 인 가구의 증가와 사회관계망 단절 등 인구사회구조의 변화로 위기 상황에 놓인 고독사 문제는 우리 사회의 중요한 문제로 대두되었다. 이에 동작구에서는 명예사회복지공무원, 우리 동네 돌봄단, 에이아이 안부 확인 서비스 등 고립가구 발굴 지원에 힘을 쏟고 있다. 지난 팔월 동작복지희망축제에서 복지관 고립가구 발굴 서포터즈 활동에 참여하며 위기 이웃 알림이 실천활동 캠페인을 진행하였다.
주변 이웃에게 관심을 가지고 잘 살펴보면 위기 이웃을 발견할 수 있다. 이웃집이 오랫동안 보유하고 인기척이 들리지 않거나 이웃집 우편함에 신문이나 전단지가 많이 쌓여있다면 구청이나 주민센터, 경찰서, 복지관 등에 알려 도움을 요청할 수 있다. 이웃에 대한 작은 관심, 이웃과 인사 나누기부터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 더 안전해지지요. 더 저렴해지지요. 노량진 수산시장 동작구 청년구청장 홍보담당관 조수연. 후쿠시마 오염수로 인한 상인들의 어려움을 해결하고 정확한 정보, 더 저렴한 가격으로 수산물을 판매하고자 노량진 수산시장은 두 가지 시스템을 도입했다. 골목형 상점가로 지정된 노량진 수산시장 일 층 소매구역과 이 층 식당가에서 온누리 상품권을 사용할 수 있다. 온누리 상품권은 오백십 퍼센트 상시 할인을 하고 있어 저렴한 가격에 수산물을 구매할 수 있다. 또한 서울시는 토요일까지 유통된 수산물 대상으로 매일 방사능 검사를 실시하는데 수입 수산물에 한해 진행되던 방사능 검사를 국내산 수산물까지 전면 확대해 검사한다. 이렇게 검사한 수산물은 식품안전정보 표시, 솔, 고, 케이알 서울시농수산식품공사 지에이알에이케이, 코, 케이알 누리집을 통해 실시간 공개하고 수산시장 곳곳에 부착된 큐알코드를 통해 확인할 수 있다. 구정 소식 동작 현황판, 대인 면접 전형 대비, 집중 컨설팅 개최 안내, 일시, 맞춤 컨설팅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칠일 화요일부터 십이월 이일 토요일 십칠 시부터 이십일 시까지, 모의 면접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칠일 금요일부터 십일월 십팔일까지 토요일 십 시부터 십칠 시까지, 장소 동작입시지원센터, 참여 인원 맞춤 컨설팅 칠십 명, 모의 면접 쉰 명, 상담시간 일 인당 맞춤 컨설팅 오십 분, 모의 면접 육십 분, 사전 신청 구 홈페이지, 문의 동작입시지원센터 영이팔이 구삼일구팔, 구청 모유수유실 안내, 대상 모유수유를 원하는 구민, 인원 구청 일 층 부동산 정보관 입구, 문의 운영지원과 영이팔이 영일영삼, 서울형 육아휴직 장려금, 신청 안내, 대상 서울시 일 년 이상 주민등록한 육아휴직자 이십삼 년 일월 일일 휴직자부터 지원 가능, 고용보험 가입 후 이십삼 년 일월 이후부터 육아휴직 급여를 연속 여섯 개월 이상 수급, 중위소득 백오십 퍼센트 이하, 부모 동시 육아휴직 시 각각 지급 가구당 최대 이백사십만 원 지원, 내용 육아휴직 장려금 지원, 육십만 원 육아휴직 여섯 개월 경과 시 육십만 원 추가 열두 개월 경과 시, 신청 방법 온라인 신청, 몽땅 정보 만능키 홈페이지, 문의 동주민센터 영유아보육과 영이팔 영구칠삼일, 동작구 입성합창단, 제이십 회 정기연주회 개최, 일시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일 금요일 십구 시부터 이십일 시까지, 장소 원불교소 태산기념관 소태산홀, 내용 총 열 곡의 합창 및 찬조 주연 이 팀 구립소년 소녀 합창단, 성악 듀엣, 대상 관심 있는 주민 누구나 선착순 무료, 문의 문화정책과 영이팔 영구칠칠사, 이수역 주변, 금연구역 지정 안내, 지정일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육일 목요일, 지정 장소 및 범위, 이수역 메가박스 골든 시네마타워 주변 블록형 금연거리 약 삼백 미터, 동작대로 이십삼, 동작대로 팔십구, 사당로 삼백팔, 사당로 삼백십일 부, 과태료부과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육일 금요일, 문의 건강증진과 영이팔 영일사이, 평생학습관 프로그램, 신청 안내, 신청 대상 구민 관내 직장인 등, 인원 프로그램별 천십오 명, 내용 앙상블 세계여행 클래식 음악 맛집 등, 신청 방법 홈페이지 교육 신청 평생학습관 및 방문 선착순, 수업 방법 대면 또는 실시간 온라인 수업 중 접속, 문의 평생학습관 영이팔 영구구이팔, 김장철 김장쓰레기, 일반 종량제 봉투 배출 안내, 기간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육일 월요일부터 십이월 이십일 금요일까지, 대상 소형 음식물 전용 봉투 사용 세대, 배출 방법 일반 종량제 봉투에 김장 쓰레기 전용 스티커 부착 배출, 일반 쓰레기와 혼합 배출 불가 과태료 십만 원 이하, 스티커 배부처 동주민센터 종량제 봉투 판매소, 문의 동주민센터 청소행정과 영이팔 영구칠오이, 이천이십삼 년 자치회관, 프로그램 발표회 개최, 일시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육일 목요일 십오 시부터 십육 시 삼십 분까지, 장소 씨티에스 아트홀 노량진로 백, 참석 대상 주민 프로그램 수강자 등, 내용 열다섯 개 팀 경연 노래 댄스 등 및 시상, 문의 행정자치과 영이팔 영구일삼일, 반지하 가구 특정 바우처 지원 안내, 내용 서울시내 반지하 거주 가구가 지상층으로 이주 시월 이십만 원의 월세를 최장 육 년간 지원, 서울시내 반지하 가구 이십이 년 팔월 구일 당시 반지하에서 거주하며 팔월 십일 이후 지상층 이주 가구, 전년도 도시근로자 월 평균 소득 백 퍼센트 이하, 신청 방법 동주민센터 방문 접수, 내용 및 구비 서류는 서울주거포털 확인 문의 동주민센터, 십일월 보건소 주요 프로그램, 찾아가는 행복수유 지원, 대상 출산 후 팔 주 이내 임산부 여섯 개월 이상 서울시 거주, 내용 모유수유 매니저 가정 방문, 횟수 일 인당 최대 이 회 본인 부담금 무료, 신청 온라인 서울시 임신출산정보센터, 문의 건강증진과 영이팔 영구오칠오, 고혈압 당뇨교실, 대상 주민 스무 명, 일시 십일월 일일부터 십일월 이십일일 매주 수요일 십사 시부터 십오 시까지, 장소 동작구 보건소 삼 층 소회의실, 문의보건의학과 영이팔 영구사팔팔, 동작 아이맘 건강교실, 대상 임산부 배우자 영유아 네 개월에서 열 개월, 기간 십일월 일일 수요일부터 십일월 이십삼일 목요일까지, 내용 아이 오감 발달 출산교실 등, 신청 온라인 서울시 임신출산정보센터, 문의 건강증진과 영이팔 영구오칠오, 고부동산길 따라 걷기 챌린지, 대상 동작구민 및 관내 직장인, 기간 십일월 육일 월요일부터 십일월 십구일까지, 장소 동작 충역길 일 코스 고부동산길, 방법 동작구 보건소 동작을 걷자, 카카오톡 채널 인증사진 제출, 문의 건강증진과 영이팔 영구사삼오, 난임시술비 지원, 대상 모든 난임부부 여섯 개월 이상 서울시 거주, 내용 체외 및 인공수정 일부 지원 최대 삼십만 원에서 백십만 원, 시술 종류에 따라 상위 신청 방문 및 온라인 정부 이십사, 문의 건강증진과 영이팔 영구오영오, 어르신 건강관리 참여자 모집, 대상 만성질환 관리 필요한 만 육십오 세 이상, 노인장기 요양 등급자 및 모바일 헬스케어 참여자 제외, 기간 등록일부터 여섯 개월, 내용 오늘 건강앱 전문가 상담 서비스, 혜택 참여 완료자 손목 활동량계 지원, 문의 건강증진과 영이팔이팔육이팔육, 다가오는 겨울철 건강 코로나 십구 예방접종으로 지켜주세요. 코로나는 사라지지 않았지만 면역력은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십삼, 이십사 절기 코로나 십구 예방접종으로 겨울철 면역을 충전하세요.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절기 코로나 십구 예방접종 일정, 육십오 세 이상 면역력 저하 감염 취약시설 입원 입소 및 종사자. 이십삼 년 시월 십구일 목요일부터 이십사 년 삼월 삼십일일 일요일까지. 그 외 십이 세에서 육십사 세. 이십삼 년 십일월 일일 수요일부터 이십사 년 삼월 삼십일일 일요일까지. 권고대상 육십오 세 이상 면역 저하자 감염 취약시설 입원 입소 및 종사자. 십이 세 이상 희망자에 한해 접종 가능. 접종 백신 현재 변이에 맞춘 신규 백신 엑스비비 일 점 오 기반 화이자 모더나 백신. 접종 횟수 일 회 접종 이전 접종일로부터 세 개월 이후. 접종 장소 관내 지정 위탁 의료기관. 접종 방법 사전 예약 또는 당일 접종. 온라인 사전 예약 누리집. 당일 접종 예약 없이 백신 보유 여부 확인 후 접종. 문의 예방접종실 영 이팔 영 일 사 삼 영. 동작문화원 프로그램 안내. 생생문화제 충효 어울마당. 일시 십일월 사일 토요일 충효 나들이 콘서트. 십일월 십일일 토요일 용양봉저점 현장 십사 시. 장소 총신대학교 콘서트홀. 내용 퓨전국악 전통공연 청년예술인 노래 등. 사전 신청 십일월 구일 목요일까지 전화 방문 온라인. 반려동물 애착인형 제작. 일시 십일월 이일 목요일 십삼 시. 장소 동작문화복지센터 소회의실. 내용 미신과 손바느질로 인형 제작. 노년기 낙상 예방운동. 일시 십일월 육일에서 이십칠일까지 매주 월요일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십일월 육일 균형계와 넘어짐 예방. 십일월 십삼일 보행과학 마이너스 바르게 걷는 방법. 십일월 이십일 어떤 근육운동이 필요할까? 십일월 이십칠일 골밀도를 높이는 운동 조건. 장소 동작문화복지센터 체력단련실. 사전 신청 시월 삼십일일 화요일까지 전화 방문 온라인. 동작구 정체성 찾기. 일시 십일월 이십팔일 화요일 십사 시. 장소 동작문화복지센터 소강당. 내용 동작형 역사문화 콘텐츠 개발. 문화강좌 즐겨요. 기간 시월 사일 수요일부터 십이월 이십구일 금요일까지. 장소 동작문화원 상도 캠퍼스 사당 캠퍼스. 내용 댄스 건강 미술 어학 생활문화 한국무용 등 백사십일 가지 강좌 운영. 마감되지 않은 강좌 잔여 개월 추가 접수 가능. 동네 방네 명예기자가 찾아간다. 명예기자 김영석. 경로당에서 교양 강좌? 실버 동작 여가 프로그램. 우리 집 근처에는 비교적 최근인 이천이십일 년에 신축된 경로당이 하나 있다. 바로 구립신대방일동 경로당이다. 이곳에서 지난 구월부터 동작구에서 지원하는 무료 교양 강좌인 실버 동작 여가 프로그램을 시작했다는 소식에 경로당을 찾았다. 이 층에 올라가니 어르신 열다섯 명이 강사의 지도 아래 공예품 만들기를 하고 있었다. 각자 색종이를 자르고 붙이고 둘둘 말아가며 어르신들은 꽃병 받침, 벽걸이 장식, 식탁 음식 받침 등을 척척 만들어냈다. 이러한 공예품 만들기는 인지 능력을 향상시켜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한다. 자녀 이야기, 건강음식 체험 이야기 등 만드는 과정에서 수강생들끼리 담소를 나누는 재밌는 덤이다. 그러다 보니 입소문이 퍼질 수밖에 없다. 평소 경로당을 자주 가지 않았다는 어르신 한 분은 옆집 친구의 소개로 매주 재미있게 참석하고 있다고 했다. 이렇게 동작구 안에 있는 모든 경로당에서는 다양한 여가 프로그램을 무료로 즐길 수 있다. 노래교실, 실버체조, 원예치료 등 종류도 열 가지나 된다. 실버동작 여가 프로그램으로 즐거운 노년을 도와줄 취미를 만들고 싶다면 지금 바로 가까운 경로당의 문을 두드려보자. 명예기자 오수인. 교통약자의 발 동작복지카. 어르신, 장애인, 임산부 등 대중교통 사각지대 주민을 위해 운영되던 교통약자 무료 셔틀버스가 기존보다 배차가 이 배로 늘면서 동작복지카라는 새 이름을 달았다. 내가 사는 상도동에도 마침 주중 구 시부터 십팔 시까지 동작복지카 일 호차가 다닌다고 해서 시점부터 종점까지 직접 타보았다. 동작복지카에는 다른 대중교통과는 달리 승하차 도우미가 있어 교통약자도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돼 있다. 이동 과정에서도 승객의 안전에 신경을 많이 쓰고 있었다. 서서 타는 사람 없이 모든 승객이 앉아서 이동할 수 있도록 했고 안전을 고려해 일반 시내버스에 비해 저속으로 달렸으며 의자도 훨씬 폭신폭신해 편안했다. 실제로 승객들의 만족도도 높아 보였다. 특히 내가 탄 일 호차의 운행 구간은 높은 언덕과 가파른 내리막길이 있는 구간이 많았는데 짐을 들고 오르내려야 하는 어르신들에게는 큰 도움이 돼 보였다. 또 최근에는 어르신들을 위해 복지센터나 경로당을 경유할 수 있도록 운행 경로도 조정됐다고 한다. 교통약자를 위한 맞춤 차량 동작복지카가 시민들에게 더 많이 알려져 진정한 교통약자의 발로서 기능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명예기자 김윤희. 사 년 만에 노들가요제 노량진 축구장을 불태웠다. 지난 시월 구일 한글날 코로나십구로 번번이 취소됐던 노들가요제가 사 년 만에 돌아왔다. 동작구의 대표 축제가 복귀한다는 소식에 나도 연휴 끝자락을 불태우러 가요제가 열렸던 노량진 축구장을 찾았다. 그렇게 시작된 노들가요제 복귀는 채널의 뮤지컬 스타에서 대상을 받아 화제가 됐던 뮤지컬 배우 고은지 씨의 열창으로 화려하게 시작됐다. 노들가요제는 동작구 열다섯 개 동별로 예선으로 선발된 십이 팀, 총 십칠 팀이 본선을 치르는 동대학 노래 경연대회 방식으로 진행됐다. 그래서 객석에는 자기 동의 참가자를 응원하기 위해 현수막이나 피켓을 들고 있는 관객들도 꽤 많았다. 나도 우리 동 대표로 출전한 참가자를 자연스럽게 응원하게 됐다. 이 치열하고 열정적이었던 이 시간 동안 행사에서 상도사동의 송우석 씨가 김경호의 금지된 사랑을 불러 대상의 영예를 안았다. 대상은 한 사람에게만 주어졌지만 참가팀 모두 금은동상, 인기상, 사육신상, 용양봉저점상 등을 나눠 가졌다. 단순히 노래 경연대회가 아닌 열다섯 개 동 동작구민 모두의 축제라는 의미가 와닿는 지점이었다. 동네 박내상 받았어요. 제이십육 회 노들가요제 나는야 동작구 가수왕 대상 수상자 송우석 씨. 참여 계기. 십 년 전 가요제에 참여했었다. 그때 참여했던 경험이 소중했었고 다시 한번 가요제에 도전해보고 싶었다. 김경호의 금지된 사랑을 선택한 이유는? 김경호의 금지된 사랑은 중학교 수학여행 때 처음으로 무대에 섰을 때 불렀던 노래다. 내 목소리에 어울리는 노래이기도 하고 나에게 잊을 수 없는 추억과 감동을 안겨주었다. 특별히 금지된 사랑을 했던 건 아니다. 수상소감 및 비결. 멋진 가요제로 오랜만에 무대에서 큰 희열을 느낄 수 있었고 대상은 생각도 못했는데 감사할 따름이다. 나보다 더 즐거워하는 친구들, 주민들의 응원이 있어 무대에 올라가서도 떨지 않고 편안하게 노래를 부를 수 있었다. 비결이라고 한다면 무조건 열심히 했던 게 비결이 아닐까 싶다. 차로 이동하면서 계속 연습을 했다. 동네 주민들에게 하고 싶은 말. 제 무대를 응원해주셨던 분들에게 감사하고 메가커피 성대시장점 카페 운영을 시작한 지 두 개월이 되었는데 앞으로 많이 사랑해주시면 좋겠다. 노들가요제 수상자. 대상 송우석, 금상 이다인, 은상 김수진 이승원, 동상 강문석 강봉숙 최기종, 인기상 안현주 김혜진, 사육신상 강태웅, 오재현, 홍성호. 용양공저점상 김수민, 김영순, 박종호, 안현주, 김혜진, 이세봉. 나는 동작의 문학도. 동작구민 백일장. 지난 시월 십이일 동작문화원에서 제이십오 회 동작구민 백일장 시상식이 열렸다. 초등부와 중고등부, 성인들까지 많은 구민들의 관심을 끌었다. 지난 유월 용양공저점에서 열린 동작구민 백일장에서는 내가 사는 동작구, 나의 스마트폰, 나의 가족 반려동물 초록지구 살리기 등 주제로 진행되었으며 시수필 부문 백팔 명이 참가하여 서른세 명이 입상하였다. 초등부 시 장원 강서윤, 우수 김가현, 가작 김동욱, 장려 이주학, 작소연, 강주원. 수필 장원 오유리, 가작 유은우, 장려 박채, 김하윤, 유건우. 중고등부 시 장려 김민찬, 수필 장원 이도윤, 우수 박시연. 성인부 시 장원 정재, 우수 한경숙, 이윤희, 가작 장경희, 진유정, 장려 윤채, 서준석, 국혜숙. 수필 장원 서다영, 우수 송자, 한병호, 가작 김미영, 황혜연, 장려진, 유림, 안예슬, 주연. 동작 스타그램 동작의 맛과 멋. 버거의 천하통일을 꿈꾼다. 동작구 버거 맛집 일 번지. 이제 맛집도 동작시대다. 대한민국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고 맛볼 수 없다. 왜? 동작 맛집이니까. 십일월에서는 동작구 버거 맛집을 소개한다. 백 퍼센트 수제 버거의 자부심 알렉스 플레이스. 대방동 보라매역 인근에 위치한 알렉스 플레이스. 이천십일 년부터 배현주 대표가 남편과 함께 운영하고 있다. 알렉스 플레이스는 정통 미국식 햄버거 레스토랑이다. 대표 메뉴는 베이컨잼 버거. 이외에도 치즈버거, 하와이안 버거, 칠리버거, 과카몰리 버거, 베이컨 에그버거 등 각양각색의 버거 메뉴를 즐길 수 있다. 알렉스 플레이스만의 특별함은 과연 뭘까? 햄버거 패티, 빵, 소스, 베이컨을 모두 직접 만든다는 것. 즉 백 퍼센트 수제 버거 맛집이 알렉스 플레이스다. 패티는 잡육을 사용하지 않고 엄선된 원육을 사용해 만든다. 빵은 원재료의 배합부터 반죽, 발효, 굽기까지 제빵 과정이 전문 베이커의 손길을 거쳐 완성된다. 햄버거 빵 자체가 명품으로 베이컨잼, 불고기잼, 비프칠리, 과카몰리 등 햄버거 소스를 직접 개발 사용하고 있으며 베이컨도 직접 매장에서 만든다. 자연스레 맛도 일품이다. 지역 주민들이 알렉스 플레이스를 사랑하는 이유다. 배 대표는 빵부터 패티, 베이컨, 소스를 모두 수제로 하는 곳은 알렉스 플레이스가 대한민국에서 유일하다고 자부한다고 강조했다. 주소 여의대 방로 이십사 길 삼십일 층. 연락처 영오영칠일 삼삼오구삼. Only 일 버거의 매력 미스피츠 엠아이에스에프아이티에스. 엠아이에스에프아이티에스는 사당역 인근에 위치하고 있다. 이종관 대표가 이천십육 년 개업했다. 이 대표는 미스피츠 엠아이에스에프아이티에스는 딱 들어맞지 않으라는 사전적 의미를 갖고 있다. 틀에 박히지 않고 색다르면서 특별함을 보여드리고자 하는 마음을 담았다. 저희만의 특별함으로 no 일보다 only 이를 추구한다고 말했다. 엠아이에스에프아이티에스의 특별함 바로 훈연의 묘미다. 매일 청정 호주산 목심 백 퍼센트를 이용 패티를 만든 뒤 자작나무와 복숭아나무의 혼합 훈연향으로 삼 시간 이상 훈연 숙성한다. 이렇게 훈연 과정을 거치면 패티의 육향이 더욱 깊어진다. 또한 푸드돔에 패티 훈연향을 함께 넣어 버거를 손님 테이블에 제공한다. 한입 베어 먹으면 입이 즐거운 일석삼조다. 이곳은 미디어에서도 인정 촬영 요청이 이어지고 있다. 케이비에스 생방송 아침이 좋다와 에스비에스 생방송 투데이에 출연 이슈가 된 바 있다. 버거 조합이 독특하다. 볼케이노 세트는 모짜렐라 치즈튀김과 트리플 치즈버거의 앙상블이다. 엉클 파인 세트는 구운 파인애플과 패티가 환상의 맛을 연출한다. 이처럼 유니크한 버거를 맛볼 수 있는 곳 엠아이에스에프아이티에스다. 주소 동작대로 삼 길 삼십일 층. 연락처 영오영칠일사영영사팔영육. 여기는 어디? 반려견의 아름다움을 더하다 반려견 미용실 컴포터블. 반려견 양육 인구 천만 명 시대. 이제 반려견 미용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다. 반려견 미용실도 붐을 이루고 있다. 하지만 나의 소중한 반려견을 믿고 맡길 수 있느냐가 고민이다. 이런 고민을 하고 있다면 컴포터블이 기다리고 있다. 반려견 미용실 컴포터블은 이호 대표가 이천이십일 년 오월부터 상도동에서 운영하고 있다. 컴포터블은 반려견이 편안하게 미용을 받을 수 있도록 배려를 아끼지 않는다. 미용 중간중간 휴식 시간을 주고 간식을 제공하며 직원들이 함께 놀아준다. 바로 이것이 이 대표가 컴포터블 comfortable 편안한이라고 업소명을 지은 이유다. 이 대표는 모든 직원이 반려견을 가족처럼 사랑하고 다룬다. 컴포터블에는 반려견을 믿고 맡길 수 있다고 강조했다. 가위컷 전문이기 때문에 기계를 사용할 때보다 시간이 삼 배 소요된다. 덕분에 반려견은 더욱 멋진 자태를 뽐낸다. 손님들의 발길은 부산, 강원도, 연평도 등 전국 각지에서 이어지고 있다. 반려견에 대한 진심과 반려견 미용의 우수성이 반려견 보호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동작구의회 열린 일정. 제삼백삼십 회 동작구의회 임시회. 시월 십일일부터 십삼일간의 일정으로 개회. 동작구의회장 임의없는 시월 십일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십삼일간의 일정으로 제삼백삼십 회 임시회를 개회했다. 이번 임시회는 십일일 제일 차 본회의를 시작으로 십이일 상임위원회별 현장의정 활동을 실시하고 십육일부터 십구일까지 구민생활과 관련된 조례안을 비롯한 주요 안건들을 심사했다. 이어 이십삼일 제이 차 본회의에서 상정된 안건들을 최종 의결하고 산회했다. 한편 이번 임시회에서는 내년도 예산안 심의를 위한 예산결산특별위원회를 구성했으며 구정사업의 타당성 및 예산 집행의 적절성 등을 확인하기 위한 행정사무감사 계획서를 채택했다. 상임위원회별 현장의정 활동. 행정재무위원회 위원장 민경희. 동작구의회 행정재무위원회 위원장 민경희는 동작취업지원센터와 동작반려견공원을 방문했다. 위원들은 관련 부서로부터 동작취업지원센터 운영 현황을 보고받은 후 개선할 점은 없는지 살피며 주민들에게 맞춤형 취업지원 제공과 어르신들의 사회참여 확대를 위해 운영에 만전을 기할 것을 당부했다. 이어 동작 반려견공원을 방문하여 공원이 지역명소로 거듭날 수 있도록 불편사항이나 개선사항은 없는지 꼼꼼히 점검했다. 복지건설위원회 위원장 신민희. 동작구의 복지건설위원회 위원장 신민희는 동작 반려견공원과 구리김 영산도서관을 방문했다. 위원들은 동작 반려견공원 곳곳을 둘러보며 주민 이용에 부족하거나 개선할 점은 없는지 점검하며 사람과 동물이 공존하는 환경 친화도시 조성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나눴다. 이어 구리김 영산도서관에서는 시설물 현황과 운영 프로그램 등을 보고받은 후 시설물을 점검하며 많은 주민이 도서관을 이용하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시설 관리에 만전을 기해줄 것을 당부했다. 동작구의회 의원 연구단체 동작구 실천하는 이에스지 연구회 대표 김영림. 동작구의 연구단체 동작구 실천하는 이에스지 연구회 실의회는 지난 시월 오일 동작구 이에스지 경영 도입 및 활성화 방안 연구 용역 최종 보고회를 개최했다. 오회에 이르는 주민간담회를 통해 주민 의견을 수렴하는 등 활발한 연구활동으로 얻어진 동작형 이에스지 모델 개발의 다섯 개월간의 연구 성과를 공유하고 동작구 환경, 사회적 가치 거버넌스를 기반으로 한 이에스지 정책 방향 등에 대해 논의하며 주민 유관기관 등의 큰 호응을 이끌어내며 연구활동을 마무리했다. 동작구 주민참여형 탄소중립 실천 연구모임 대표 장순호. 동작구의 연구단체 동작구 주민참여형 탄소중립 실천 연구모임은 지난 시월 육일 서울시 남부장애인복지관을 방문했다.
연구 모임은 복지관 이용자 사회복지사활동 지원사와의 간담회를 통해 기후위기 취약계층 일자리 발굴을 위한 현장 의견을 청취하고 커피 찌꺼기 활용 등 탄소 중립 실천 사례 및 자원순환 과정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다. 독자 이벤트 동작 라운지 구민마당 박은진 신대방동 흙을 좋아하는 강아지 박구름 보람의 둘레길은 나의 산책길. 김현진 상도동 다섯 개월 된 아기 고양이 내 동생 쿠키 학교 갔다 와도 외롭지 않아. 박민경 흑석동 흑석한 강연대 아파트 북구 준이 민돌이 삼촌사 우리는 좋은 이웃사촌. 권재희 대방동 반려친구 도마뱀 키위 어떤 벽이든 폴짝 뛸 줄 아는 친구. 십일월 이벤트 이벤트 하나 찰칵. 올 한해 동작구에서 있었던 나의 생활 이야기, 숨은 봉사자 칭찬 등 소중한 이야기를 멋진 사진과 함께 보내주세요. 채택된 분께는 소정의 원고료를 드립니다. 성명, 연락처, 거주동을 기재해주세요. 매월 십오일까지. 접수처 이메일 또는 큐알코드 제출. 이메일 영일일칠구 골뱅이 디오엔씨제이케이 점 지오 점 케이알 문의 홍보 담당관 영이팔 영일이오삼. 이벤트 둘 독자 퀴즈. 경제적 타당성 미확보로 추진이 불가했던 땡땡땡땡땡땡땡땡땡 추가 출입구 설치에 대해 국토부와 협의하여 비용이 적게 소요되는 지하 육십팔 깊이의 지하 연결보도 설치 방식을 채택하며 사업 타당성을 확보하였다. 참여 방법 이메일 영일일칠구 골뱅이 디오엔씨제이케이 점 지오 점 케이알 문의 홍보 담당관 영이팔 영일이오삼. 추첨으로 모바일 상품권을 보내니 성함과 연락처를 꼭 기재해서 보내주세요. 매달 접수되는 독자 이벤트 참여 메일은 빠짐없이 접수하고 있습니다. 외부에서 수신 확인이 되지 않는 경우가 있으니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